여러분 안녕하세요. 슬아랑입니다. 이번에 토픽 쓰기 전문가 과정을 열게 되었습니다. 쓰기 온라인 워크숍에서 설명드렸던 워크숍 후속 교육과 같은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번에 이 전문가 과정을 신청해 주신 모든 분들께는요, 크게 두 가지의 혜택이 있는데요. 혜택 첫 번째, 강의 무제한 시청. 네, 신청해 주신 모든 분들께요, 원하시는 만큼 강의를 보시라고 다시 보기 링크를 제공해 드릴 예정입니다. 혜택 두 번째, 이 혜택이 정말 최고의 혜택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제가 직접 만든 자료, 토픽 쓰기 수업에서 바로 활용하실 수 있는 자료를 매차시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네, 53번의 경우는 보시는 것처럼 첫 문장의 유형에 따른 표현과 또 연습 문제 제공하고 있고요. 또 본론에 들어가서 그래프의 성격, 종류별로 어떤 표현을 써야 하는지 그리고 연습 문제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54번의 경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유형별로 표현 쓰는 것들은 당연히 있고요. 보시는 바와 같이 제가 직접 글을 써서 학생들이 배경 지식을 쌓고 토픽 쓰기 문제를 풀 수 있도록 이러한 자료를 급수에 맞게 3, 4급 거, 5, 6급 거를 제공해 드리려고 합니다. 네, 이번 과정은요, 보시는 것처럼 총 4회차입니다. 3월 18일 시작이고요. 18일, 3월 25일, 4월 1일, 4월 8일 토요일마다 진행됩니다. 매주 토요일 8시 30분에 시작될 예정입니다. 과정 시간은요, 제가 60분을 설명하고요, 20분을 질의응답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참가 비용은 12만 원입니다. 12만 원에는 4회차의 강의와 매차시 총 4번의 자료 제공과 영상 무제한 시청이 있다는 거 잊지 마세요. 네, 그러면 이번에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